민주주의를 정착시키기 위해 한때는 수많은 시행착오를 거치면서 배우고 익히며 지내온 대한민국. 과거로부터 오늘의 시간까지 여러 가지 역사적 사건들을 경험해오면서 어느덧 대한민국은 민주주의의 뿌리가 굳게 내린 세계의 대표적인 국가로 발전했습니다. 그와 함께 대한민국은 민주주의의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는 선거를 관리하고 운영하는 능력도 발전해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앞서가는 대한민국의 민주주의와 선거제도를 배우기 위해 세계 각국의 선거 관계자들의 발길이 대한민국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곳은 서울 종로구에 위치한 선거연수원입니다. 선거연수원은 중앙선거관리위원회의 소속기관으로 유권자, 선거 정당 관계자 등에 대한 민주시민 교육과 선거관리위원회 소속 공무원에 대한 교육을 담당하는 곳입니다. 오늘따라 왠지 더욱 분주한 선거연수원입니다. 서로 업무를 확인하고 빠진 것이 없나 다시 한번 꼼꼼히 따져봅니다. 이른 아침 선거연수원으로 버스 한 대가 들어오네요. 그리고 버스에서 내리는 사람들을 선거연수원 직원들이 반갑게 맞이합니다. 그런데 버스에서 내리는 사람들이 조금은 낯선 분들이네요. 아, 오늘은 먼 이국 말리와 파푸아뉴기니에서 선거연수원을 찾아온 귀한 손님을 맞이하는 날인가 봅니다. 선거연수원은 국내에서의 선거교육 외에도 외국 선거 관계자 연수 프로그램을 통한 전환기 민주주의 국가 등 세계 여러 나라의 대한민국의 선진 선거제도를 알려 세계 민주주의 정착을 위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선거연수원의 외국 선거 관계자 연수 프로그램은 이천육 년부터 현재까지 총 사십팔 개 국가를 대상으로 실시되었습니다. 올해는 사월 카메룬, 케냐, 칠월 이라크, 팔레스타인에 이은 세 번째 연수입니다. 오늘 선거연수원을 찾아온 손님들은 말리와 파푸아뉴기니의 선거 관계자들로 대한민국의 선진화된 선거관리 기법을 배우기 위해 한국을 찾았습니다.
연수 첫날, 연수에 참가한 사람들의 모습에서 한국에서의 첫 일정으로 인한 설렘이 엿보이네요.
이번 연수는 우리나라의 우수한 선거 제도와 기술을 두 나라에게 전파하고자 준비하였습니다. 한국의 정치 선거 제도뿐만 아니라 두 나라 간의 뭐 정보나 지식을 서로 공유하는 자리가 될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우리 선거연수원 직원들도 각자가 선거 외교관이다라는 마음가짐으로 정보 공유 측면뿐만 아니라 정서적인 측면에서도 어, 서로 교류하면서 진행할 예정입니다.
Well then, ladies and gentlemen, we will now begin the opening ceremony of the Foreign E N B Officials Course for Mali and Papua New Guinea.
외국 선거 관계자 연수 참석을 위해 아프리카 말리와 오세아니아 파푸아뉴기니에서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말리 파푸아뉴기니 연수생 여러분이 적극적인 참여와 토론을 통해 자국의 민주주의 및 선거제도 발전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방안 등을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말리와 파푸아뉴기니에서 온 선거 관계자 연수생들이 각자 자기소개를 하며 인사를 나눕니다.
My name is Mamadou Jamutani.
Actually, this is my second time to visit Korea. I came the first time in twenty twelve, uh, and this is my second time. And this experience is, is, is it's very good. Kosei is um, it's a, it's, it's a privilege for me and my team to be here. And for Papua New Guinea as a whole, we, we appreciate the uh, Korean uh, National Election Commission for uh, participating in this course, and I would like to thank uh, the Korean government for this opportunity.
오세아니아주에 위치한 파푸아뉴기니는 인구 칠백만 명의 작은 섬으로 이루어진 나라입니다. 파푸아뉴기니는 지형적 장애로 인한 다양한 부족어와 높은 문맹률 등 선진 선거 문화를 이루기 위해 넘어야 할 장벽이 많은 나라입니다.
I'm very excited to be here for this program, which is very um, learning and um, I don't know how to say wonderful, because it is a given and receiving, you know, um, exchange, which will maybe allow us or give us the chance to uh, go back home with uh, some new challenge or some new information which can help our system.
말리는 아프리카 내륙에 위치한 나라로 천구백육십 년 프랑스로부터 독립하였습니다.
현재 선거 문화 개선을 위해 헌법, 선거법 등을 개정 논의 중에 있지만 가장 큰 과제는 단일 선거관리기구의 부재입니다. 이 때문에 여러 선거관리 주체로 인한 복잡한 선거제도를 가지게 되었고, 이는 낮은 투표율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 강의는 국가보고 발표 및 액션 플랜 준비 시간입니다. 참가국 연수생들이 자국의 선거, 정치 제도에 관한 사항을 발표하고 액션 플랜을 어떻게 세울 것인가에 대한 강의를 듣는 시간입니다. 연수 과정 동안 습득한 강의와 실습 내용을 활용하여 자국의 선거 정책 및 제도 개선에 적용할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하고 마지막 날 그 방안과 구체적인 계획을 제안하는 액션 플랜 발표를 하게 됩니다.
We see that uh, action plan is very practical. It makes uh, the training very useful because we are not just going to learn theoretically and go home. We are going to do some practice uh, to use things uh, that uh, we are going to use at home, back home, and that can be very good for our electoral system.
한국에서의 교육 둘째 날입니다. 오늘의 첫 수업은 후보자 등록 및 선거운동이네요. 어제 강의를 복습하는 연수생들의 밝은 표정에서 이날의 강의에 대한 열의가 보이는 것 같네요.
개발도상국의 경우에는 음, 후보자에 관한 정보가 어, 사실대로 알려지지 않아서 국민들이 바른 결정, 알고 찍을 수 있는 그런 정보가 제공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한테 새로 도입된 후보들이 제대로 후보들에 관한 정보를 선거인들이 제대로 알고 찍을 수 있는 내용을 어, 소개시켜 드리는 데 주 목적이 있습니다. 한국에서 도입된 제도를 널리 보급을 하면 어, 후진국의 정치인들도 어, 한국의 만큼 또는 한국보다 더 낮, 낮게 어, 국민들을 위한 그리고 어, 정치를 하기 위해서 계속 하기 위해서는 더 어, 자신들을 철저하게 관리하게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에서 됩니다.
Uh, it started off with uh, uh, history. I, as a as a school child back in Papua New Guinea, I had a lot of stories about Korea, Korean War, the country divided, and uh, the first lecture started with this is really it just quickly uh, uh, made my mind to, I quickly picked up, and I, I, I like the, the presentation, it's good.
오후 수업은 선거 아이씨티 소개 및 실습 수업이네요. 한국에서 실제로 선거하는 방식대로 투표, 개표를 해보는 체험 수업입니다.
자국의 시스템을 개선하는 데 있어서 크게 보면 이제 선거 제도가 제대로 되어 있는 것도 중요하지만 투표나 개표 시스템이 국민으로부터 이제 신뢰를 받아야 그 선거 결과에 대해서 국민들이 인정해서 대의 민주주의를 강화하고 그 나라의 good governance를 지속적으로 활용하는 데도 매우 도움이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다양한 나라의 사례를 보셨기 때문에 자기 나라가 상대적으로 어떤 부분이 잘 돼 있고 어떤 부분이 미흡하고 이런 거를 많이 생각하고, 또 특히나 이제 이번에 그 파푸아 뉴기니 같은 경우는 당장에 한국에 지금 소개한 시스템들을 내년 선거에 일부 선거구라도 적용을 해줄 수 있냐라고 물어볼 정도로 굉장히 그런 열정적인 마음이 있었는데 질문도 많고 관심도 많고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인상 깊었습니다.
체험을 통한 수업 방식이라 그런지 연수생들 모두 즐거운 표정이네요. 처음 보는 사전투표기와 투표지 분류기, 그리고 선거 용구용품들 앞에서 마치 어린아이들처럼 활기차게 체험합니다.
Oh, I really enjoyed the lecture because it um, specifically was related to my field. Um, I was actually captivated by the new technology, the new devices that were um, talked about during the lecture. And I show a lot of interest, and I am still keen on getting to know more about um, Korea's technology and the devices that they use to conduct elections.
선진 선거 문화를 배우기 위해 한국을 방문한 손님들께 선거연수원에서 작은 만찬을 마련하였습니다.
이번 만찬은 오늘 함께 음식을 나누면서 국가 간 상호 이해를 증진하고 우호 협력을 강화하는 계기가 되기를 기원하는 의미에서.
연수원장님의 환영사에 이어 말리, 파푸아뉴기니 각국의 연수생 대표분들의 답사가 이어집니다. 작은 만찬 자리이지만 대한민국과 말리, 그리고 파푸아뉴기니 선거 관계자들의 우호를 다지는 시간이 될 것 같네요.
The opening dinner this evening is um, it is marvelous or good because it brings every one of us together. Um, as we came, we only met some staff of, of Koshe, and the other rest we did not. So an opportunity to meet everyone this afternoon through this opening dinner.
시월 이십구일 토요일 한국에서의 교육 셋째 날입니다. 오늘은 선거연수원이 아닌 서울 시내로 발걸음을 옮깁니다. 연수원에서의 강의가 아니라 밖으로 나가 한국의 모습을 직접 볼 수 있다는 기대감에 한껏 상기된 모습입니다.
That means hello, how are you? That is Korean greeting.
오늘은 문화 탐방이 있는 날입니다. 이번 시간을 통해 한국의 문화를 몸소 체험하고 이해할 수 있는 시간이 되길 기대해 봅니다. 첫 일정은 경복궁 방문입니다. 경복궁 수문장 교대식을 신기한 듯 바라보는 연수생들의 모습이 호기심으로 가득 차 있네요. 이억만리 떨어진 동양의 궁궐이 연수생들에게는 신비롭게 다가오는가 봅니다. 경복궁을 호기심에 가득 찬 눈으로 바라보는 우리 연수생들의 모습이 한국인 사이에서도 인기가 많은데요. 달려와 함께 사진을 찍자는 한국인들이 정말 많네요.
Amazing. It's very beautiful, and to know uh, Korea culture. You know, I see from movie and books, and now I'm here witnessing it. See it. Thank you.
Yeah.
So what did you buy in Insadong?
Yeah, I bought a bag and I bought a hat because this one is cold. So I got this one to keep myself warm, but good.
다음 일정은 다도 체험이네요. 다도 체험이 낯설고 어려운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정말 열심히 배우며 정성 가득한 한 잔을 내어줍니다. 대한민국의 전통 예절을 배움으로써 우리나라를 더욱 이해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번에는 한복 체험이네요. 화려하고 아름다운 한국의 전통 의복을 입으니 마치 아까 방문한 경복궁의 조선시대에 온 것 같습니다. 왕과 왕비, 사대부 선비들과 늠름한 무관나리도 보이네요. 모두들 매우 잘 어울리네요. 한껏 웃으며 행복한 표정입니다.
Do you like your clothes?
Uh, yes, because uh, I think I have power.
다음 일정은 남산입니다. 남산을 오르는 것이 이 손님들에게는 쉽지 않은 여정인 것 같습니다.
서울의 남산이 가을빛으로 물들었네요. 아름다운 한국의 가을을 카메라에 담으려는 연수생들입니다. 어느덧 해가 저물어갑니다. 오늘의 마지막 여정은 한강 유람선입니다. 한강에서 보는 한국의 아름다운 야경이 오랜 기간 좋은 추억으로 남게 되면 좋겠습니다.
Tonight we are just discover good taste, good meal, Korean meal, and we just enjoying the moment. Thank you, thank you, Kosei. And uh, we just say maybe see you in Mali, in Africa one day for African food. Mwah.
넷째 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첫 강의는 투개표 관리입니다.
어, 이번 강의의 경우에는 우리나라의 투표와 개표 관리의 우수성, 신속성, 안정성 등을 연수 대상 국가인 말리와 파푸아뉴기니 선거 관계자에게 설명하고 그 연수 대상 국가에서 적용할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함으로써 실질적으로 연수 대상 국가의 어, 투표 개표뿐만 아니라 선거 전체 과정의 보다 나은 어, 향상을 도모하고자 하는 그런 목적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In Papua New Guinea, uh, we have a lot of problem with double voting. Uh, women don't have chances of going to the elections and uh, choosing their leaders. There is no freedom of choice. And so uh, what we learn in Korea would, would be a lot uh, helpful to the Papua New Guinea standard, simply because uh, that will help women to come, register properly, and they have a chance, because the machine will obviously refuse if somebody goes the second time. Uh, women don't have fair chance of uh, going to the election. Uh, weak people, old people, uh, people who are disabled don't have the, this chance. And I am thinking uh, with the uh, machines coming in, that will help very much.
다음 수업은 정당, 정치자금 제도에 대한 강의입니다. 이번 강의의 목적은 무엇인가요?
수원국이라고 표현하거나 우리가 전환기 민주국가라고 하는 나라들로부터 그 선거 법제나 선거 시스템을 개선하기 위한 수요가 많이 있습니다. 이러한 수요를 반영해서 같이 토론을 함으로써 그 세계 민주주의가 보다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그럼 이번 강의의 필요성은 어디에 있다고 보시나요?
그 민주주의에서 정당과 정치자금은 필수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당 활동의 자유를 보장하고 설립을 보장하는 것, 그런 대한민국의 제도를 소개함으로써 같이 참여한 국가들의 정치 제도를 발전시키기 위한 것입니다.
이른 아침부터 버스에 몸을 실은 연수생들. 오늘은 선거연수원을 나와 세계선거기관협의회와 중앙선거관리위원회의 견학 일정이 있습니다. 목적지로 향하는 동안 발전된 우리나라의 모습에서 눈을 떼지 못하는 연수생들의 감탄이 멈추질 않네요. 처음 방문한 곳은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항구도시 인천 송도에 위치한 세계선거기관협의회입니다. 세계선거기관협의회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제안하고 대한민국이 주도하여 창설된 선거기관 최초의 국제기구입니다. 세계선거기관협의회를 방문한 연수생들은 먼저 세계선거기관협의회의 역할에 대해 듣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곳은 선거관리위원회가 전환기 민주주의 국가에게 수출하는 다양한 선거 아이씨티를 체험할 수 있는 곳인데요. 이곳에서 연수생들은 우리나라의 첨단 선거 기술을 직접 몸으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A, uh, the A W E B, our first visit to A W E B in the morning. Um, it was amazing with all these uh, modern equipments and comparing to um, the country where I come from, Papua New Guinea. Um, I have a lot to catch up with, but I'm just very much interested in uh, what the type of machine that will assist us, especially with the voter registration and the counting. That is the machine that um, I would really want to, if A W E B could identify, that will assist us with the, um, could request for that to assist us with this, our election back in Papua New Guinea.
다음으로 연수생들이 도착한 곳은 과천에 위치한 대한민국의 선거를 관리하고 감독하며 공정한 선거를 책임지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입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 연수생들은 자국의 선거관리 문화와 대한민국의 선거관리 기법에 대해 배우고 토론의 시간을 가지며 연수를 마치고 각 국가로 돌아갔을 때 더욱 발전된 자국의 선거관리를 위해 무엇이 필요한지 다시 한번 일깨울 수 있었습니다.
Uh, for the uh, N E C, you are far more advanced, and uh, you have a very good system, uh, in fact, by choosing out the uh, commissioners. In our country, we don't, uh, we have only one commissioner, which is uh, which has been uh, uh, elected by the N E C, uh, National Executive Council. So if we can have a system like what you have in here, it would be very, very encouraging to us. I mean, it would really help us improve our uh, election processes in our country and uh, legislations in our country.
마지막 교육일입니다. 오늘은 다른 날보다 더욱 열심히 수업을 준비하는 모습이 눈에 띄네요. 이번 수업은 그동안 토론하고 경험하고 배운 것들을 자국의 선거제도 및 문화에 어떻게 적용시킬 것인지에 대한 것들을 발표하는 시간입니다. 연수생들의 모습이 그 어느 때보다 더 진지하네요. 다른 국가의 연수생들이 발표하는 내용을 귀담아 들으며 자국의 선거 문화와 제도를 개선하기 위하여 노력하는 모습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의 선진 선거 문화를 자국의 선거 문화와 제도에 도입시키고자 하는 연수생들의 열정이 이번 강의를 통해 표출되어지는 것 같습니다.
우리 코세이 직원분들이 아주 열심히 이렇게 노력하고 준비해 준 결과로 이분들이 과정에 대해서 굉장히 흡족해하고 또 많이 배우고 보람을 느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주어진 시간은 굉장히 짧았는데 아주 그 열심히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이제 한국처럼 그 선진 선거 행정을 달성하기 위해서 벤치마킹하고 할 것인가 많이 노심초사를 한 것 같습니다.
이번 말리 파푸아뉴기니 선거관계자 연수 프로그램의 마지막 일정인 수료식 시간입니다. 선거연수원장님이 축하의 마음을 담아 수료사를 전하고 말리와 파푸아뉴기니 선거관계자 대표분들의 답사가 이어집니다.
한국에서의 선거관리위원회의 위상에 놀라고, 그리고 선거연수원의 교육 프로그램이 실제로 너무나도 도움이 많이 됐고 우리 연수원 직원들에게 진짜 감동을 많이 받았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연수 종료 후에도 지속적으로 실제적인 교류, 특히 시민교육 분야와 아이씨티 분야에서의 교류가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강조를 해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럴 때마다 제가 아, 미흡하나마 선거, 선거 외교관? 그런 역할을 조금은 감당하지 않았나라는 그런 생각이 들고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구 일 동안의 짧은 방문이었지만 그동안 정들었던 이들과의 헤어짐에 대한 아쉬움과 자국에 돌아가 자국의 선거 문화를 개선하고자 하는 열정이 교차하는 순간입니다.
이번 연수 일정이 말리, 파푸아뉴기니의 선거 문화 및 제도 개선에 도움이 되어 세계 민주주의 정착에 작게나마 기여하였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저희들이 우리 선거연수원에서 외국 선거관계자 연수를 한 게 지금 딱 십 년이 지났습니다. 아, 그동안 일 년에 한 이, 삼 회 정도 해가지고 총 사십팔 개 국가를 대상으로 연수를 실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내년 정도쯤에는 이제 그동안의 성과를 한번 그 진단해보는 그런 기회를 가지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연수를 다녀왔던 그 사십팔 개국을 따로 초청을 해서 어, 그동안 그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하는 부분들을 정보를 공유하는 그런 기회를 가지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속 가능한 민주주의를 목표로 준비한 말리, 파푸아뉴기니 선거 관계자 연수를 마치며 선거연수원 가족들은 발전된 선거 문화와 민주주의의 성장을 만들어낼 각국의 내일을 그려봅니다. 국내는 물론 세계 민주정치의 발전과 확산을 이끌어가는 선거연수원은 무거운 사명감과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대표한다는 자부심으로 지금 또 다른 내일을 맞이하고 있습니다.